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21년 만에 막을 내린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 마지막 회의 준비가 한창인 가운데 특히 가수 박지현이 그날의 주인공으로 무대에 서게 되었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특별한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마지막 방송의 날 촬영장에는 관객들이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은 박지현의 무대를 기다리며 흥분과 긴장감이 뒤섞인 표정으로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MC 신동엽은 "이제 진짜 작별 인사를 해야겠네요" 라고 하며 그간의 추억을 회상하는 듯한 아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11년 동안 이 프로그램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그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방송에 참여하기로 결심한 이유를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 음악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저를 성장시켰고 마지막 무대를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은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무대가 시작되고 박지현은 신곡 그리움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 곡은 그의 내면의 감정을 진솔하게 담아낸 곡으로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감정이 고조되며 눈물을 글썽였고 관객들은 그의 진솔한 감정 표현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나자 현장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관객들은 박지현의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에 감동하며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신동엽 또한 그의 무대를 보며 감정이 북받쳐 올라 "박지현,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의 격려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불후의 명곡 의 종료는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이별의 아픔을 남겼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세대를 초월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모여 희귀한 음악 작품들을 선보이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왔습니다. 그동안의 감동적인 공연과 인기 히트곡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나 관객들의 취향 변화와 음악 산업의 치열한 경쟁은 결국 프로그램의 시청률에 영향을 미쳤고 종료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것이라는 다짐을 내비쳤습니다. 이별은 아쉽지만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음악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의 여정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라는 박지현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그는 또 다른 여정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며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지막 방송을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여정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되었고 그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최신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